불쾌지수는 Discomfort Index로서 디아이라고 부르고요. 자, 이것은 두 가지의 인자로 결정되는 지표입니다. 공기의 온도, 기온과 그리고 습도만으로 쾌감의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식은 이렇습니다. 디아이 불쾌지수는 자, 건구온도에다가 습구온도를 더하고요. 그것에다가 영 점 칠일을 곱해요. 자, 그리고 나서 뒤에다가는 사십 점 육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수치값이 똑 떨어지지 않아서 잘 외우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면은요. 자, 건구온도랑 습구온도를 더한다까지는 오셨죠? 여기에다가 약 칠십 퍼센트, 약 칠십 퍼센트를 우리가, 어, 요거를 비율을 조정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 영 점 칠이라는 값은요, 사실 이 온도, 기온과 습도, 이것의 기여 비율을 반영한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더한 것에다가 칠십 퍼센트, 약 칠십 퍼센트 영 점 칠이. 자, 거기에다가 플러스 베이스라인이 될 요 사십 점 육이라는 상수값을 더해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.